가운데?
응. 차에도 있고. 라스트 옥상. 옥상?
응. 쟤를 어떻게 해주지? 나갔니?
아니, 나간 게 아니고, 나 여기 아. 왔어. 뭘 왜 나가, 자기야. 나는 여기 있었는데. 밖에 있나?
응. 밖에랑 안에랑 다.
밖에 하나 나.
얘는 안에. 가운데, 가운데. 나이스.
잘했어?
응.
왜 카고팔 들어 또, 씨. 뭘. 살리러 간다. 아, 자리 개 안 좋아, 진짜, 씨. 살리고 있어, 하나 1평집에. 저 연막까지, 저 죽여버려. 나이스. 씨발, 내 분명히 옥상에 있을 것 같긴 한데.
부셨다.
지금 하나 깠다.
정면. 정면에서 부셨다.
나 옥상 올라왔어.
아, 옥상 하나, 옥상, 이미 옥상.
오케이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옥상 둘, 옥상 둘, 옥상 둘이야.
더 내려야 되나?
옥상 둘이다. 와, 아, 존나 잘 쏴.
이거 먹어라.
옥상 둘이야. 개 잘 쏴, 옥상.
나대지 마, 그니까.
어, 그냥 일단 버텨봐.
아이씨.
아, 왼쪽 이미 돌았어요.
와.
아, 뒤로?
바깥에, 바깥에, 바깥에 돌았어요. 예. 여기에 제 앞에. 담벼락. 나이스. 나이스.
다 컷인가?
아니,
아니야, 아니야. 하나 더! 내 쪽에! 이쪽 담벼락.
쏴, 쏴, 쏴! 오케이.
바로 킬.
Nice.
나이스.
갔다.
Nice, nice.
얘 내려온 거야, 옥상에서?
어.
어, 내려온 거.
내려갔다.
가고 있어. 아, 씨발, 자기 어떡해. 깜짝이야.
브리핑, 뭐야. 끝난 거야? 아니면 더 있어?
하나 더 있어.
더 있어, 더 있어.
아까 가네.
제 기절 컷이야.
아까 선이가 죽인 애 때문에 하나 그쪽으로 뛰어갔거든?
그럼 이쪽 어디 있겠네.
응.
저기,
저기 어디야?
저기 하나 기절해 있는데.
기절해 있다고?
다른 애한테
뭐지? 이 새끼 왜 기절했지? 왔다. 살리러 왔어. 여기, 여기.
밖에 있는 거야?
안 보이네? 어디 갔지?
봤어, 어디 있는지.
찍어놨어. 그거 보인다. 아, 그 사이에 있는데.
아, 일로, 나, 아니야? 아, 걔 아니구나.
바로 킬이야?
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나 다른 애, 나 다른 애 잡은 거야. 내 쪽에 있는 애 잡은 거야.
바로 킬?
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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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
아, 오케이.
어, 바사야.
오케이. 못 먹었네.
와, 얘.
어, 1번도 어.
누나 저기 달린다. 어.
W, W. 그래. 나이스.
아씨, 이거 어디 가서 봐야 되냐? 이쪽 창문? 근데 여기 어디였냐?
나,
저기 벙커 뒤에 있는 것 같은데?
아, 저기 있다.
야, 던질 거, 씨. 연막 하나 있네.
그래?
아, 이 새끼 여기 붙었다. 내 바로 앞에.
아, 위에 있다. 어.
내 바로 앞에. 나, 바로 앞에 나무.
어. 와, 이 새끼 핵이야. 몽키스팀. 일단 여기 나무에 가려져서 저기 각은 안 나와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할게. 누나, 내가 할게. 누나, 내가 할게.
봐봐, 저 새끼 핵이야.
아이씨. 불 붙었어, 얘.
던질 거 아무도 없나?
어.
이거 폭 아니면 못 잡는데.
얘 불 붙었어. 뒤졌다. 뒤졌어,
Nice,
어, 죽었다.
뒤졌어.
자기 살리러 갈게.
nice, nice! 14초? 바로 살리면 돼.
저 밑에 기절 안에 보이지? 200 방향. 기어가고 있어.
몰라, 나 안 보여.
우리도 가야 되고.
던질 거 챙겨야 되는데.
아니, 뭐 챙길 시간 없어.
안돼, 안돼. 그냥 가, 그냥 가.
자기 빨리 피 채워.
쟤 싸울 때 가야 돼.
오른쪽.
근데 좀 다, 각자 좀 흩어져서.
그날 방금 봤지? 저 돌 뒤에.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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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아니, 흩어지라고 내가 왔더니 왜 또 일로 왔어?
저는 갈 데가 없습니다.
이거 4대1, 어차피 4대1임.
어, 그러네.
제 앞에
그러네.
아, 그러네.
last, 제 앞에 last, 제 앞에 last.
아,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아이고, 야. 아, 너 앞에 나가면 어떡하냐.
컷.
오케이, nice.
나이스.
몽키 새끼, 씨.
와, 몽키가 막판에 어이없었네.
그니까.
근데 쟤 진짜 저 거리에서 AK 저 정도면 핵이.
아이씨.
저 뒤에도 있어? 자기 그 앞에 벙커 쪽에 있다, 조심해. 벙커에 하나 있고, 저 연막 쪽에 하나 있는 거. 저 위쪽에 두 명 있고. 자기 거기 죽으면 안 돼. 연막 쪽에 하나 내려갔고. 아, 저 새끼 피했는데 앞에 여기 돌 쪽에. 어, 위에 죽였어?
응.
뚫어야지 뭐. 위에 뚫자.
아, 씨발.
아, 자리가. 예, 거기 돌, 그 돌.
그니 이쪽으로 뚫었나?
Nice.
그니 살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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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장 일단, 자기장 앞일걸?
살리나? 오.
제발. 아이, 씨발.
마을에서 죽었지.
어.
어, 마을에서.
아, 씨. 거기 두 명.
어. 아이, 조졌다. 안 돼! 아, 씨바야. 이러게 있냐?
왜? 맞았어?
니한테 피 다 까였다, 야.
쏘리.
어?
하나 저쪽 오른쪽에서 쟤네가 옥상 먹으면 답이 없는데.
옥상.
옥상이네.
가운데 옥상.
오른쪽으로 하나 돌아오는 중.
오케이.
야, 거기 있어?
야, 뒤에 하나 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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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오, 씨발. 와, 저렇게 돌아온다고?
완전 뺑 돌았어, 한 명이.
어. 왼쪽. 얘 검은 옷이야? 어, 얘였나?
이게 아니야.
딴 애 아니야? 어, 붙는다.
어디?
요 앞에, 바로 위에 돌까지 붙었어.
아,
기절, 기절, 걔 기절.
기절, 기절, 기절.
다시 살린다.
야, 여기 마무리야.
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올라갔나? 안 보이네.
없으면 올라간 거야?
내려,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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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싸운다, 이거 싸운다, 이거.
머리 위에 있어.
어.
이거 바로 그냥 밀어야 돼, 밀어야 돼.
오케이.
싸우고 피 채울 틈 없이. 주영이 개피. 나이스.
아, 하나 더!
두 명 기절.
야, 밑에, 밑에, 밑에 자기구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밑에 있어, 밑에 있어.
어딘데?
밑에, 밑에 개피, 밑에 개피, 밑에 개피.
잠깐만, 나 피 좀. 어, 나이스.
오케이, 컷, 컷.
나이스. 마을 끝이야.
그럼 걔네랑 우리. 어.
마을 라스트야, 마을 라스트야.
바로 앞에.
하나 더. 라스트 하나.
마을 끝?
마을 밑에부터.
아, 씨발, 던질 거 아무것도 없나? 먹고 올걸.
돌 밑에 있을 거야, 아마.
응.
씨발, 던질 게 없어.
괜찮아, 그 밟고 왔어.
아우, 저기 붙냐.
어디 있냐, 근데. 어디 있는지를 정확히 모르잖아.
그 바로 밑에 있을 것 같은데?
어, 지금 여기 돌 바로 밑에. 아니면 저 밑에 큰 거.
밑에 돌도 조심.
25방향 돌.
어. 그냥 다 여기를 봐.
뒤에선 안 오겠지.
어차피 여기 다음에 자기장 아닌가?
여길 것 같은데?
예, 여기 가운데
어디, 요 밑에?
요 바로 앞에 돌.
큰 거 돌.
어.
예.
어, 맞아.
그거 밑에.
거길 것 같아.
풀 파밍 해놓고 다 같이 한 번에 하는 거야.
어. 쟤네한테, 차라리 쟤네한테 연막을 깔게.
쟤 한 명 남았어, 한 명.
어. 차라리 제 시야 안 보이게.
있다, 있다, 있다. 돌 뒤, 그 큰 돌 뒤에 있어.
아, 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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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맞지?
어.
아, 씨발. 잘못 갔어요.
자기 왜 혼자 내려가?
어차피 자기장 우리 거, 어차피 자기장 우리 거.
자기장 우리 건데 어차피.
아,
아니야, 아니야.
냅둬,
나
오케이, 오케이. 그거 클리어.
냅둬.
안 가, 안 가.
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 어차피 이겼어.
여기 있어.
냅둬.
이게 끝났어, 이게 끝났어.
오!
왼쪽, 왼쪽, 왼쪽.
이겼다! 우리 이겼다!
어.
오! 우리 이겼어!
아, 시끄러워! <laughs> 존나 시끄러워. 와, 존나 잘 맞춰.
아니야, 아니야. 뭐지? 쟤 존나 잘하는데.
자기야, 가지마. 쟤 존나 잘해.
아, 냅둬. 아, 그냥 냅둬. 1대3은 이기겠다.
얘한테 지면 개빡. 연막으로 이제 온다.
아니야. 아, 오늘 연막 꺼지면 끝이야, 얘 어차피.
어.
제발. 어, 뭐야?
나이스. 와, 쟤 뭐야?
씨발, 여기서 나를 쏜다고.
이 와중에 연막 사이에서 널 쐈다고?
어이, 씨발, 개새끼네 저거.
역시 상대도 누가.